오늘은 월요일이에 다들 바쁘셨겠지만 우리 집도 장난이 아니었어요. 집에서 각자의 볼일을 보러 나가는 시간이 제각각, 그리고 식사도 제각각. 아침부터 와이프랑 어제 다 못한 큰애 수학여행 준비도 하고 다른 애들 깨워서 학교 갈 준비도 시키고 저는 밥 준비도 하고 역시 일거리가 되네요. 아무래도 느슨해졌던 우리 몸이 금방 제자리를 찾아가려면 시간이 필요하다고 봐요. 큰애는 아침이 부담스러울까봐 토마토랑 계란 프라이 주었고요. 와이프 점심때 간단한 요깃거리로 미숫가루도 챙깁니다. 집 싫다고 다들 가출해버렸군요. 혼자 남아 핸드폰도 만지작 만지작. 이제 식순이 모드로 변신할 시간. 신데렐라도 아닌 것이 안정한 머리띠 하나에 의지하여 무난히 식순이로 변신 완료. 식순이니까 남은 식은 밥으로 아침을 대충 때워야겠죠. 아무도 없을 때 마음 편히 식은 밥 먹는 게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시죠? 누가 올 사람은 아직 없지만 그래도 마냥 여유롭게 식은 밥을 즐길 수는 없으니까 상도 치우고 밥도 먹고 냠냠 냠냠 맛이 너무 좋네요.
Together we'll go high, we'll make the most of
식탁 위로 모아둔 음식들을 하나씩 하나씩 처리할 예정이에요. 하나 키라면 개수대로 싱, 또 다음 거 키라고 개수대로 싱싱. 종류가 참 다양하네요. 말 그대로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요. 비위가 좋으시다면 한번 추천드립니다. 괜찮아요. 꾹꾹꾹.
Come on, just take my hand.
하나씩 입속으로 사라지는 마술을 보는 것 같죠? 식탁도 그럴 때마다 깨끗해지는 일석이조의 효과인 거죠. 마술을 빨리 끝내야지 설거지를 할 수 있고요. 또 설거지를 마쳐야지 열 시에 마트를 가지요. 아침에 막내에게 해준 계란찜인데 역시 그거 먹는 재미가 있네요. 냄비에 들어붙은 걸 잘 긁어 먹어야지 설거지도 쉽겠죠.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ll make the
사는 게 뭐다 그런 거죠 뭐.
If you let me be your girl.
영상 마지막에 막내 헤어 디자인 영상 있거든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니까 미리 커트를 해줬어요. 어제 오후에 집에서요. 그런대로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었어요. 좀만 더 지나고 나면 진짜 미용실에 간다고 하겠죠? 그때가 오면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어쩌면 아빠한테 하는 게 너무 좋다며 계속 해달라고 할지 모르죠. 무면허 미용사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다들 해보시면 알게 됩니다.
Let the past go, turn the page. Let me in. If you let me be your girl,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ll make the most of life. If you let me be your girl, if you let me be your girl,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 make the most of life. If you let me be your girl, be your girl, girl. Be your girl, girl. Be your girl, girl. If you let me be your girl.
어때요? 하나씩 하나씩 잘 정리되고 있죠? 정리 작업이 질서 있게 순차적으로 잘 정리가 되어가니 마음도 카타르시스 해지네요.
식탁을 치우고 나서 미리 씻어둔 그릇들을 정리해요. 다음 대기자를 위해서 자리를 내어줘야 하니까요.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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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식탁을 치우고 나서 미리 씻어둔 그릇들을 정리해요. 다음 대기자를 위해서 자리를 내어줘야 하니까요.
어때요? 설거지가 제법 되죠? 사람도 많고 찬도 몇 개를 더 주다 보니 자꾸 많아지네요. 얘들도 찬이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는 더 달라고 하고 많이 먹여서 내보내고 돌아서면 흐뭇해지거든요. 이제 영상이 마무리될 것 같네요. 마지막 부분에도 보시고 헤어 디자인 평가를 해주시면 더 좋고요. 오늘 월요일 한 주 잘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